토종 오가피 순을 갖다가 드셔보고 순을 봤을 때는 가시오가피가 쌉쌀한 맛이 좀 더 강해요. 오가피 차로 갖다가 활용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안녕하세요, 세종식물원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나무는 오갈피입니다. 오가피라고도 불리고 오갈피라고도 불리는데, 우선적으로 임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농업 경영체 등록을 할 수 있는 그 수종 중에 하나인데, 2002년 월드컵 때 축구 선수들이 오가피를 먹고 힘이 났다 유행을 했던 나무 중에 하나인데요. 인삼보다 사포닌 성분이 더 많다고 합니다. 굉장히 좀 쉬운 나무예요. 거꾸로 심어도 산다 할 정도로 죽지 않고 잘 자라는, 아무데나 심어도 잘 자란다 할 수 있는 나무 중에 하나인데, 너무 쉽지만 사실 나무는 굉장히 좋은 나무예요. 약성분이 굉장히 좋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2002년 월드컵 때 하도 유행을 해서 재배를 하고 그 나무들을 갖다가 건강원에 가가지고 뿌리부터 이제 다 굴취를 합니다. 뿌리하고 줄기하고 열매까지 다려가지고 이제 먹게 되면 한 달 정도 먹고 나면 피곤한 게 사라집니다. 그때 당시에 많이들 먹었어요. 피로회복에는 굉장히 좋은, 어느 순간 너무 흔해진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다 캐버리셨죠. 사라졌어요. 다시 요즘 와서 다시 또 인기가 좋은 나무 중에 하나예요. 이 아이들은 2년생만 돼도 이렇게 열매가 열립니다. 담금주를 담기도 하시고요. 오가피 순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오가피 순으로 집에서 이제 데쳐서 반찬으로 드시기도 하는데, 쌉싸름한 그런 사포닌 성분이 굉장히 강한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귀농 초보인 분들도 쉽게 재배할 수 있고 순을 따가지고 먹을 수 있는 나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척박한 땅을 갖다가 다 농사를 못 짓지만 구석에 이제 자리가 남는다 그러면 심으셨을 때 굉장히 편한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풀 관리만 해주시면 나무가 크는 데는 뭐 아무 지장이 없고요. 국가대표 선수들이 먹고 이제 힘이 났다고 할 정도니까 가을, 겨울이 되기 전에 물이 내린 다음에 뿌리의 약성이 제일 좋다고 해요. 뿌리하고 줄기를 갖다가 세척 후 말리는 작업에서 물기가 그래도 남아 있을 때 자르는 거하고 물기가 아예 없이 말려서 자르는 거하고는 자르는 힘이 굉장히 좀 많이가 차이 나거든요. 이 아이들을 갖다 세척 후 바로 잘라서 말려 놓으시면 굉장히 좋아요. 비닐봉투에 넣어서 밀봉을 한 다음에 냉동실에 놓으시면 한 10년이 가도 끄떡없는 것 같아요. 주전자에다가 끓여서 겨울 내내 오가피차로 갖다가 활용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아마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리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오가피하고 가시오가피하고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가피도 가시가 있습니다. 아카시아 나무처럼 가시가 듬성듬성 나거든요. 오가피입니다. 오갈피, 오가피, 토종 오가피라고도 하고 민오가피라고도 불러요. 왜냐하면 가시가 적다, 없다 해서 민오가피라고도 부르는데 일반 토종 오가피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늘이 촘촘한 아이들이 있어요.
이 아이는 가시오가피입니다. 가시오가피고요. 일반적으로 오갈피, 가시오가피 불리게 되는데, 차이점은 보시면은 가시가 있고 없고 이 차이가 나는데, 바늘처럼 촘촘히 났어요. 시간이 지나면 가시가 좀 무뎌져요. 가시가 없어지기도 해요. 부러져서 없어지는 거죠. 혼돈이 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바늘처럼 촘촘한 가시가 있다면은 가시오가피고요. 이렇게 가시가 없다면 토종오가피입니다. 일반 오갈피와 가시오갈피의 차이점은 이렇게 육안으로 볼 수가 있는데, 열매도 비슷하게 달려요. 열매만으로 구별할 수는 없지만 가시오가피는 보통 열매가 추석 전에 있고요. 일반 오가피는 11월 달쯤 열매가 있게 됩니다. 열매 익는 시기는 달라요. 그 시기로 구별할 수도 있고요. 육안으로는 가시오가피가 재배가 좀 까다로워요. 배수가 더 잘 돼야 되고요. 해발이 최소 300m 이상 되는 지역에서 잘 자라는데, 이거를 갖다가 따뜻한 곳에서 심으면 나무가 잘 안 큽니다. 그 햇빛이 적게 드는 장소가 키우기는 굉장히 좋은데, 추위에는 훨씬 강하지만 더위에는 약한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히려 이런 거는 해발 300m 이상에서 자갈밭 같은 곳에서 굉장히 잘 자라고 약성은 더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약재상에 판매했을 때도 가시오가피가 가격은 높습니다. 수확하는 양은 일반 오가피가 훨씬 더 많고요. 좀 더 까다로우면서 좀 귀하게 대접을 받는 아이고, 일반 오가피는 누구나 쉽게 순을 따서 먹을 수도 있고, 순을 봤을 때는 가시오가피가 쌉쌀한 맛이 좀 더 강해요. 토종 오가피 순을 갖다가 드셔보고 좀 더 강한 게 좋다면 가시오가피 순을 갖다가 드셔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 가시오가피하고 일반 오가피는 1년에 발화가 안 돼요. 씨를 따서 바로 뿌려도 발화가 안 되는데, 가시오가피는 이제 배아 형성을 하죠. 종자를 채취해서 배아를 형성해 가지고 심게 되는데, 일반 오가피는 씨앗을 갖다가 뿌렸을 때 잘라요. 1년을 갖다 땅에다가 매장을 해야 돼요. 1년 동안 땅에 잠을 자면서 배아 형성이 돼야 되는데, 오가피는 종자를 파종하면 굉장히 발화율이 좋아요. 그런데 가시오가피는 발화율이 많이 떨어져요. 똑같은 양의 종자를 갖다 뿌려도 가시오가피는 생산량이 적습니다. 성장도 굉장히 좀 더딘 편이에요. 일반 오가피가 크는 게 기본적으로 1년에 50cm 큰다면 가시오가피는 1년에 10cm가 안 크기도 해요. 가시오가피가 재배가 힘들기 때문에 가격은 더 높고요. 일반 오가피가 가시오가피보다는 저렴합니다. 일반 오가피나 가시오가피나 똑같이 열매 수확은 심으시고 1년 뒤 다음 해면은 열매가 열릴 거예요. 이 나무도 지금 열매가 이제 익기 직전인데 집에서 수확이 가능하고요. 담금주 하실 때는 병에 열매를 가득 채우지 마세요. 5분의 1 정도만 열매를 넣고 술을 넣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1년 정도 두셨다가 드시면 괜찮습니다.
오가피 나무는 굉장히 강한 나무예요. 추위에도 강하고 가뭄에도 강하고, 그런 아이들은 오히려 가을 식재도 굉장히 좋습니다. 3월 중순부터 이제 식재가 되는데, 가시오가피가 좀 까다롭습니다. 일반 오가피에 비해서. 일반 오가피는 거꾸로 심어도 산다고 할 정도로 잘 자라기 때문에 아무 때나 심어도 사실 잘 자랍니다. 초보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식재를 했을 때 나무가 죽는 게 이제 싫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나무 중에 하나가 이 오가피 나무입니다. 과습에도 강한 편이고 가뭄에도 강한 게 이 오가피입니다. 순채취를 하는 나무들은요, 반음지에서도 굉장히 잘 자랍니다. 산에 가셔갖고 산삼하고 헷갈릴 수 있는 게 이 오가피 나무인데, 오가피 잎이 나올 때 산삼 잎 나오는 거하고 똑같아요. 순채취하는 나무는 사실 반음지에서 키웠을 때 순이 더 연하고 부드럽습니다. 어디서나도 잘 키울 수 있고 잘 자라는 나무입니다.
세종식물원에서 오가피 나무를 지금 구입 가능합니다. 아래 QR코드로 접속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하여 구입이 가능합니다.